아침밥을 기다리던 윤택 씨.
좀 부어본데 이거? 맛있네. 그 뭐예요? 아이고, 아이고, 무거워 보인다.
이거 좀 들어주지.
아이고, 아이고, 주세요. 제가 드릴게요.
그냥 내가 산이니까 요 주변에서 나는 산야초를 가지고 발효액을 만들어서 그냥 식생활에 다 쓰는 거지.
이게 아침밥인가요? 우와.
야생초들이 한 100여 종은 자라. 뭐 한삼덩굴도 갖다 놓고 고울풀도 들어가. 고울풀은 우라병의 약이거든. 상추도 그냥
샐러드를 만들려는 건데요.
이렇게 그냥 적당하게.
아, 요게 어제 저녁 주먹밥에도 들어간 발효액이랍니다.
발효액이 안 들어가는 데가 없네요.
응. 아, 그럼 시골에서는 양념이나 마찬가지인데. 먹어봐.
어디?
새콤.
발효액에
응. 셔.
대부분 다 시잖아요. 예.
응, 그치. 설탕이 많이 들어간 거는 안 셔. 그건 과당이야.
과당.
응, 그건 발효액이 아니야. 적당하게 조금씩만 비율을 낮춰서 재료마다 틀리니까 하면 과당 안 돼. 야, 들어가. 가서 뭐. <coughs> 왜? 자, 야, 감돌아. 너 가서 먹어, 빨리.
어? 아, 이거 북어포잖아요.
저 혹시 이거 개밥이에요?
아니, 개밥 아닌데. 같이 먹는 건데.
나 그냥 잠깐 놀랬네 그냥. 자, 깜돌아. 자, 으이자. 먹어. 응. 같이 먹는 거야? 니네 전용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 야.
<laughs> 아니에요. 단백질 필요하잖아, 고단백. 내가 뭐 겨울에 예를 들어서 뭐 눈이 막 쌓이거나 뭐 시장 못 내려갈 수도 있으니까 이거는 비상식으로 항상 사놔.
아, 그러면 좀
응, 필요할 때마다 먹으니까.
먹는 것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운동이죠. 30년 전부터 하던 게 있다는데요.
몸에도 좋고.
자전거 운동해야지, 자전거.
운동한 거. 운동하는 게 자전거 운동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근데 자전거가 왜 두 대 있어요? 혼자 사시는데?
응. 한 대는 이제 내가 엄마 속초 계실 때, 예, 속초 내려가면 속초에서 타던 거니까 엄마 병원 가셨으니까 가지고 왔고, 하나는 내가 속초에서 타고 온 거고.
응. 네.
하이바는 하나밖에 없는.
아, 이렇게 하이발 쓰고. 그쵸. 안전장구는 꼭 해야죠.
응, 해야 돼. 응, 응.
예?
이거라도 쓰고. 아, 와, 봐. 그냥 어울리나. 멋있다. 잘생겼네, 그 얼굴.
아이.
아유, 어울리네요, 윤택 씨. <laughs>
해, 괜찮여. 그래도 맨머리 가는 것보단 낫지.
아니, 진짜 괜찮아요?
멋있다.
없으면 뭐 없는 대로 즐겨야죠. 대신 좋은 게 더 많습니다. 신호도 속도 제한도 없으니 마음껏 달리는 것. 운동도 좋지만 면허가 없는 자연인에겐 자전거는 중요한 교통수단이기도 한데요.
비포장에서 타니까 어때? 팡팡 즐거움 오지 않아?
예, 저도 꿀렁꿀렁 하면서 자연에서 타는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응, 응. 그럼 도시에서 타는 거하고는 전혀 다르지. 또 이렇게 바라보는 눈 즐거움도 있잖아. <laughs> 와, 신난다.
내가 먼저 가요?
좋다.
내가 먼저 가요?
어? 안 돼, 안 돼. 내가 먼저 갈 거야. 와,
수차례 넘어지고 또 넘어져야 타는 법을 알게 되는 자전거처럼 어쩌면 인생이 그런 거 아닐까요? 아픈 일을 겪고 난 뒤에야 소중한 게, 행복이란 게 무엇인지 깨닫게 된 그녀의 인생처럼 말이죠. 분주히 돌아가는 자연인의 일상, 앉아 쉴 틈이 없습니다.
가방은 왜요?
아유, 산에 가야지. 아유, 와, 빨리.
아니, 지금 <laughs> 운동하고 바로 와가지고 땀 이렇게 나고 있는데.
가면 또 좋은 게 있을지 어떻게 알아. 빨리 가.
야, 정말 대단하시다, 대단하셔.
서울선 돈 주고 못 타는 거야. 가, 그냥. 빨리 가.
가요, 알았어요, 가요.
서울에 살 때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찾았다는 산. 이제 매일 갈 수 있으니 이만한 즐거움이 없다는데요. 어? 혼자 오시는가 싶었는데 아이고, 오늘도 뒤처지셨네요, 윤택 씨.
잘 내려와, 잘 내려와.
아이, 뭐 이렇게 바로 걸음이 빨라요.
아유, 그럼 뭐 늘 다니는 사람하고 갔나?
아유, 정말 진짜.
빨리 와, 빨리. 아, 여기 오면은 아주 소담스러운 거 이쁜 거 있어. 빨리 와봐.
아따가, 아따가, 아따가. 오, 이거 뭐야? 사짜기 아니야, 사짜기?
얼마나 반가웠는지 먹느라 말을 잃은 두 사람, 손과 입이 바빠집니다.
아이고, 아버지.
아니, 왜 이렇게 커?
아이고, 벌에 물렸다. 아이고, 벌집건들.
조심, 조심, 조심. 벌집 거기 있다, 벌집!
어메, 참말이네. 나 못 살아.
아, 나 못 살아, 진짜.
아, 나 못 봤네. 딸기만 봤지 어떻게 내가 벌집을 봤냐? 소리도 안 났는데.
못 봤어요? 어우.
어이, 쬐끔. 이거는 한 방 쏘여서 별거 아닌데 뭐 한 다섯 여섯 방울 동시다발로 쏘이면 정신없지.
네.
날 살려라 하고 도망가야지.
괜찮아요, 진짜?
한 방은 괜찮아. 나 갈 때 혹시 또 다른 데 벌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동상은 잘 따라와.
네.
조심조심 살펴서.
네.
처음엔 뭐 놀라 자빠지곤 했는데 이제는 이쯤이야 싶답니다.
어이, 여기 약 나왔다.
약?
이거 어성초 혹시 들어봤어?
어성초.
응.
아우, 아우, 냄새 왜 이래.
어떤 냄새 나는데?
아, 비린내 나네.
오케이, 바로 비린내야. 그래서 어성초야.
어짜가 그러면 물고기 어짜예요?
물고기. 응.
비린내가 난다고 그래서.
응. 근데 이게 염증 치료제로 써요.
예. 염증 치료제로요?
응, 응. 응급조치 산에서. 아, 좀 따가워, 따갑기는.
아.
가자.
야, 이것도 어성초를 발견했네.
응, 우선. 응, 가자고요.
산에 참 필요한 게 다 있네.
그럼.
필요한 거야 많지만 항상 쉽게 얻어지는 건 없는데요.
아이고, 아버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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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깜짝이야.
여기 하나 있다.
뭐 있어요?
짠대싹 하나 있네? 짠대가 오래된 거는 약이라고 하던데. 제법 큰 놈인데?
가만 있어봐. 내가 할까?
응.
아, 오늘은 운 좋게 잔대가 눈에 띄었습니다.
야,
크다.
도라지 같다, 꼭 진짜.
응. 근데 도라지는 표면이 매끈해. 근데 얘는 안 매끈하잖아. 손으로 만지면 오돌도돌하잖아.
오돌도돌.
응. 그래서 틀려. 오래된 거는
이게 어디에 좋대요?
혹시 몰라서 공부하면서도 잔대 나왔다. 잔대.
네.
약물 음식의 중독을 막걸림이 풀어준다고 했으니까
강장 효과가 있으니까.
평상시에 몸이 아프다고 약을 열나게 먹었던 사람은 짠대를 푹 삶아서 계속 마시면 되겠네. 응.
아니, 이 무거운 책을 이렇게 뭐하러 이렇게 힘들게 들고 다녀요?
혹시라도 이게 이거 약초 같다 싶으면 확인. 이게 180가지나 들어있는데 그걸 더 어떻게 한 게. 내가 무슨 중학생도 아니고.
근데 좀 무겁다, 이거.
응, 조금 무거워, 조금 무거워.
어우.
아니, 산에 살면 늘 안 잊어먹기 위해서 기본적으로는 좀씩 좀씩 하지.
예.
해야 되는 거고.
와.
다른 것도 공부하러 가자.
또?
어? 하나 배웠잖아.
이거 하나 또.
무슨 효과?
하루에 한 가지.
두 가지. 이거 무슨 효과? 숙자, 복수.
강장 효과.
예, 똑똑한 어린이 맞습니다. 갑시다. 빨리 가요. <laughs>
적적할 새 없이 바쁘게 흘러간 하루.